이렇게 불안하냐? 나는 게? 야!
자기장 나빼던데? 애매하네.
어, 글라이더 이거 타고 싶은데 기름이 없네.
기름통 없어?
기름통 못 봤지.
거기 글라이더 있어?
근데 운전할 줄 몰라 나.
내가 개고순디?
기름통 가져와 그럼.
어? 기름통 바로 찾음.
둘이
운전할 줄 알아?
나 할 줄 알아.
타 그거.
오케이. 차 타고 와.
다리 건너야 되긴 해 근데.
그러네.
우리는 가자.
다.
안현중.
어, 4번 핑쯤에서 만나자.
글라이더로 한번 정찰해줘봐.
나라.
이거 근데 통곡의 다리 당할 것 같아. 일단 가보자.
나 불안하긴 해.
다리 한번 봐볼까?
너
아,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?
뭔 소리에. 알제.
<laughs> 아니, 아니 어디 가에 물로 가.
아, 잠깐만.
뒤졌는데?
야! 난 지나갈게. 안 되겠다. 지나갑니다.
어디 누구한테 죽은 거야?
거기서 멈춰.
저기 쏘네.
왜 거기서 멈췄어?
살려줘.
앞에도 통다하네.
야! 야, 여기 통곡의 다리 해놨어. 또 해놨어.
통다.
통곡의 다리에 통곡의 다리 하면 되겠구만.
통앤 통보소?
아니,
더마.
오, 뭐가 날라오는데?
이거 맞을 때는 좌우 무빙 쳐야 돼. 왔다 갔다.
안 맞지?
어디 가려고?
어?
뭐야 저놈들.
어, 뭔데, 쟤네.
아! 와, 저거 진짜.
이거 씨 뭐 어떻게 맞춰?
와.
와.
너 가고 싶은데 가.
돌아야지.
착륙 잘함?
잘하지. 글라이더 한 대 더 있네.
근데 기름 있어?
오오오오오.
기름통이 한 대 더 있어야지.
우와, 야, 야, 우와.
<laughs>
<laughs> 왜 이래?
어?
장육? 어.
공군 출신이지.
근데 이러면
어? 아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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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어? 아이, 후진 되네.
후진 되네. 간다.
바로 출발하자.
기름 넣어.
기름 넣어.
여기다
기름
기름을 먼저 넣어.
기름 넣어.
넣고 출발해.
잠깐만, 잠깐만. 넣고 있어.
대가리 따이는 거 아니야?
넣고 있어, 넣고 있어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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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, 봐줘.
간다. 네. 어?
아,
내구도 개빨리 닿네.
어, 여기 맵 바뀐데?
뭐야, 뭐야, 뭐야.
맵 밖에 나가면 죽어?
뭐야, 개 아파.
와, 길 개 들어와.
맵 밖인데?
맵 밖으로 나가면.
아, 망했는데. 피 개가 있네.
이거 비상탈출 되나?
돼, 돼, 돼.
어, 나 내리면 낙하산
낙하산.
연막 펴져 있다.
그건 원래 그 연막 펴져 있는 쏴봐. 심하니까 쏴.
붕대만 돼? 아, 붕대 먹을걸.
붕대는 돼.
감자 던져지임 여기서? <laughs>
던져 집었지?
던져, 던져, 던져.
감자 던져져. 던져져.
던져 아래로.
이거 완전 1차 대전 때, 어,
융단 폭격이요.
과연?
융단
오,
<laughs>
폭격이요.
아, 공중에 터지네.
공중에서 터진다. 근데 사방에 사람이 있네.
여기 내려 그냥.
내리라고?
여기 내려.
좀만 더 돌자.
여기?
아, 저기 여기.
아니, 돌아봐 그러면.
계속 돌자.
기름 다 쓸 때까지 돌아, 그냥.
<laughs>
근데 그거보다 내구도가 더 먼저 달 것 같아.
몰라, 일단 애들이 안 쏘긴 해.
그럼 더 높이 날아봐 일단.
이게
고도 살짝
아,
너무 높게 나면, 아니
올리는 중.
수류탄 공중에서 터졌음?
너무 높게 나면
그런 거 같던데?
오오오.
어어어어.
어어어어어.
<laughs>
내구도 실제 진짜. 와리가리 쳐, 와리가리 쳐.
오, 날개에 구멍 난다.
이 집 가야 되나? 이 집에 사람 있나?
야, 옥상 있네. 핑 찍은데 옥상에.
아니 그 집 말고 파란 핑, 파란 핑.
어, 지금 파핑은 없거든? <laughs> 근데 집은 아니야 저기가.
어, 집은 아니야.
누워 있어. 내려서 누워 있어. 내려서 가서 내려야 돼. 슬슬.
안 해도 돼, 아직.
이거 F 누르면 내려진다고?
아, 저 옥상에서 개 쏜다.
그 설정 해놨지. 중간에서 내리는 거. 설정 안 했으면 3초 대기했다 내려준다는 거.
40초 동안 날고 있어야 되는데? <laughs> 이렇게 불안하냐? 나는 게? 야!
참 뭐여 이거. 고개 비행.
고개 운전, 고개 운전 보소.
조광일이제?
내릴 거야?
3번에서 다음에 붙을 수가 없긴 해. 3번밖에 없어.
야, 야!
아,
아, 이거 망했다. 밖에 있는데, 자기장?
아니야, 아니야.
해보자.
어, 뭐야, 꼈어.
뒤로 뒤로 이내 인.
어디 있어, 애들?
차 있다 차.
자기장 보소.
그 차 숨겨놨다가 그냥 쟤네 싸울 때 박아야 될 듯?
아, 저 2층 집이 야무지네.
야무지긴 하네.
아니면 돈 없으면 이따가 롤로 돌든가.
어, 있다 있다 있다. 몇 명이지? 샷발만 좋으면 담그고 싶은데 쐈다가 괜히.
아니, 저기 숨어 있어, 왼쪽에.
그거?
여기 있다 여기.
왼쪽에 숨어있어. 쏘지마, 쏘지마.
여기로 내려가면 각이 안 보이긴 하는데, 3번으로.
어, 절로 가야 돼, 갈 거면 오른쪽으로.
기다렸다.
동밭 아래? 그러니까 이따 잠길 때, 줄 때
자기장 줄 때 가던가.
줄 때 막자. 줄 때.
같이 가, 줄 때.
잠길 때가, 그러면.
쫄로 가야 되나? 지금 쇼핑 찍은 대로? 치코리타제.
와.
와.
이게
내려.
다리 한번 보고 갈까, 여기서?
응.
어떻게 생겼나?
뭐가?
일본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던가.
근데 지금
저기 한 명 누워있네.
아, 여기 언덕 있네.
걸친 듯? 그 언덕에? 언덕에 맞고 있어.
사설에.
간다.
하나 기절.
얘네 갈 때 같이 가. 지금 같이 가.
어, 가자.
돌 쪽에 붙인다, 준호야.
왜
입에 안 나와.
여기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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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왜 뒤쪽 각 지워야 돼, 연막으로. 진짜.
필.
한 명 옆돌로 넘어가자.
턱 지워.
한 명 오른쪽 돌로 넘어가자, 한 명.
이돌?
여기, 여기 돌, 여기 돌.
2, 3이야, 2,
어, 그 돌, 그 돌. 훈돌이 방금 본 돌.
노란 핑돌, 노란 핑돌.
한 명이 저쪽으로 돌아서.
아마 근데 왼쪽에 있는 애들이랑 싸우는 것 같아.
여기, 여기.
여기 있는데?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준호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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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니까 저기. 차, 차, 차.
차 터트렸어.
도너션 뛰어!
일단 들어왔으면 자리는 우리가 나쁘진 않아.
어, 나쁘지 않아.
노핑 쪽.
허.
가라.
어? 아!
어? 아니, 순돌 누워버렸다.
사고다,
그냥
각이 왜 이래?
이거.
밀린다.
나 일단 연막
그냥
일로 온다.
깠어.
사고야.
붙었다, 붙는다, 붙는다.
걔네도 온다.
붙는다, 차로.
아,
이러면 갔다.
아, 내 쪽 붙었다.
까비.
아,
<laughs>
내 쪽 붙었어.
아,
오. 잘 했는데?
왼쪽.
아, 아.
뭐야? 한 놈이 더 있어.
다같이 최세동.
아, 자가제세동기구나.
까비요.
까비.
아, 마지막 한 팀이었어? 길리슈도 하나 있고.
아.
원을 들어가자.